안녕하십니까, 박쌤입니다. 요즘에 대세차들을 너무 많이 팔았는데 오늘은 대세 중에 대세 쿠페형 SUV 가지고 왔습니다. 만나보시죠. GLE 400D 쿠페입니다. 2열 앉아봤습니다. 공간 어떠세요?
좀 좁아 보이긴 하네요.
이게 헤드룸이 살짝 좁긴 한데 제가 이렇게 허리 다 펴고 앉아도 그래도 저는 머리는 안 돼요. 머리카락은 답니다. 오늘 너무 세우고 와가지고 여기 다긴 하는데 일단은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 앉을만 한데요. SUV라서 뭐 크기가 커서 그런지 아까 이전에 저 뒤에 있는 CLS 300D 리뷰도 같이 찍었었거든요. 거기선 진짜 막 이렇게 앉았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탈만합니다. 대신에 이제 자녀들 요새는 중고등학생들 정도만 돼도 키가 엄청 크잖아요. 제가 지금 173인데도 머리카락이 닿고 이러면은 요즘 중고등학생들은 타기 힘들 것 같습니다. 한 잼민이들, 초등학생들 정도까지는 가능한 패밀리카로 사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 사실은 뭐 legroom은 걱정이 없고 헤드룸만 걱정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이제 four zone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 다 컨트롤 할 수 있게 four zone으로 되어 있고, 부메스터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 2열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특이한 사항은 없네요. 이것도 한번 내려볼까요? 컵홀더는 허접하게 되어 있습니다. CLS 300D는 여기 누르면 나왔는데 뭐 여기는 뭐 크게 사용하는 공간은 아니긴 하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2열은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모습에서는 휠 얘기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22년식부터는 21인치 휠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더 중요한 거 뭔지 아십니까? 휠이 마차 휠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원래 21년식까지 불가사리 휠, 5 스포크 휠로 나와가지고 욕 오지게 먹고 좀 바꿔달라고 했었는데 요거는 바꿨어요. 근데 S400D 그리고 CLS 300D는 아직도 그 휠 그대로거든요. 그것도 좀 같이 좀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벤츠코리아 반성하세요. 금액 좀 올리더라도 휠 좀 바꿔주지. 이러고 얼마나 이뻐 이렇게 하면은. 안 그렇습니까? 1열에 앉아봤습니다. 일단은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높네요. 이게 높이 올려놔서 그런가?
이렇게 다 내려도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SUV여서 그런지 몰라도 일단은 시야각은 굉장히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시야가 굉장히 넓고 뭐 이제 디지털 계기판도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고, 송풍구 아쉽게도 뭐 송풍구에는 ambient light는 들어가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블랙우드 하이 글로시 요 디자인하고 차량 가죽하고도 되게 잘 어울리고, 보시면 요쪽 디자인 여기 한번 찍어주시면은 요쪽 디자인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하이 글로시로 부메터 사운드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근데 그 옆에 원래 이 그 메모리 시트까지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는 확실히 아쉽긴 하네요. 지금은 메모리 시트 다 빠지고 나이트 패키지라고 해가지고 뭐 디자인 조금 블랙으로 고급스럽게 나오는 그거 넣어주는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메모리 시트 있는 게 더 편해요. 보통 우리 대표님들 운전하시고 사모님들도 가끔 이제 출퇴근할 때 타셔야 되거든요. 근데 뭐 메모리 시트 없는 건 좀 아쉽네요. 여기 보시면은 에어서스 조절하는 버튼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네요. 여기에 위아래로 에어서스 조절하는 버튼이고, 공조장치도 toggle식으로 이렇게 간결하게 되어 있으면 좀 조잡하게 되어 있지 않아서 좋은 것 같고, 뭐 다른 것들은 여기 센터 디스플레이에서 다 터치하시면 됩니다. 요걸로 다 이제 컨트롤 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 뭐 주행 모드 변경 뭐 이런 것들 버튼들 있네요. 이런 것들은 뭐 벤츠는 워낙 잘 만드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공간, 여기는 생각보다 좁네요. 이게 원래 여기까지 공간이 들어가 있으면 좋은데 이게 four zone 에어컨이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 이제 공간이 살짝 좁아요. 깊이는 충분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C타입 단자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이제 무선 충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못 씁니다. 핸드폰 여기다 넣어도 이 핸드폰 여기다 놓고 이제 커피 두 개 놓으면 이거 핸드폰 어떻게 꺼내라고 바빠 죽겠는데 안 그렇습니까? 신호 걸릴 때 이제 영업사원들은 핸드폰 봐줘야 되거든요. 비즈니스가 얼마나 바쁜데 말이야. 사람들이 이렇게 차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1열은 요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워낙 이제 유명한 디자인이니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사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 즉시 출고 재고일 것 같아요. 밖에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고급스럽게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네요. GLE 400D 쿠페 만나봤습니다. 사실 이 차 우리 대표님 말씀해 주셨을 때 블랙에 블랙 시트 말고 블랙에 화이트 블랙 투톤 시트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실제 사진을 보여드리니까 너무 이제 안 좋다고 하셔가지고 호불호가 좀 있어요. 지금 투톤 시트들은 좋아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지만 싫어하시는 분들도 오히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말고는 사실 시트가 블랙 시트밖에 안 나오니까 감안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지금 6월 말 그리고 7월 초에 출고 바로 가능한 거, 화이트에 블랙 시트, 블랙에 블랙 시트, 블랙에 화이트 블랙 투톤 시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들 전화 주시면 빠른 출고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상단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는 진짜 이쁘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에 차 파는 게 너무 힘듭니다. 반도체 이슈도 있고 뭐 코로나 이슈도 있고 해가지고 시장이 너무 어려운데 우리 다 같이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이겨내는 좋은 방향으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미난 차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쌤이었습니다.